번역과 백석. 백석의 번역시는 어휘의 어, 백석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백, 번역은 위대한 문학행위다. 번역을 통해 고립된 문학의 새로운 지평을 열어가는 것이다. 버, 백석이 번역은 위대한 문학행위다. 번역을 통해 고립된 문학의 새로운 지평을 열어가는 것이다. 그래서 백석이 이제 사회주의 그쪽으로 가고 난 다음에 자기 문학을 자기 뜻대로 할 수가 없이 됐을 때 번역의 세계, 동화의 세계 그쪽으로 간 것 같이 말하는데, 사실 백석의 생각에는 물론 외국어도 다섯 개 국어인가를 뭐 잘하는 사람이니까 그러기도 했겠지만, 번역을 만약에 우리나라로 와서 있었더라도 번역의 길을 이렇게 창작 번역, 창작 번역 이렇게 했을 사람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고립된 문학의 새로운 지평을 열어간다. 이것도 그래서 그 조그만 나라의 사람들 굴리아나 나짐 히크메트 같은 사람의 시를 또 번역을 하면서 그런 것도 이거와 관계되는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 영화 이번에 그 누구야 뭐야 그게 영화 무슨 여러 가지 상을 탄 그 영화, 봉준호 감독의 그 영화, 아이, 생각 안 나네. 아, 기생충. 그런 것도 번역이라는 그 번역을 해서 그 다른 나라 사람한테 의미 전달이 잘 되니까 여러 상을 탈 수도 있었던 것. 그런 게 바로 백석이 말했던 저건지도 모르겠습니다. 백석은 천구백십이 년 칠월 칠일 평안북도 정주에서 출생해서 천구백구십육 년 팔십오 세로 <clears throat> 양강도의 삼수군 관평리 관평농협에서 돌아가셨는데, 이때까지 오십일 년을 리, 리윤이라는 아내, 리윤이 아내와 오십일 년을 해로했습니다.
했다고 합니다. 백석은 푸시킨, 어, 그래서 백석, 요, 요 이름 일본 작가한테서 좋아하는 일본 작가에게서 따온 석이라는 이름을 가져왔다는데 그 작가의 시에는 하이쿠 쭉 쓴 그 시에서 보면은 아내에 대한 그 사사사사한 오보도보도 이런 글들이 많이 있으니까 백석도 뭐 자야니 뭐 라니 뭐 이딴 사람은 그냥 잠깐 스쳐 지나가는 거고 그 이윤이랑 이런 삶이 백석에게 그 이름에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백석은 <clears throat> 백석의 푸시킨 번역을 어떤 난 모르는 분입니다. 대화라는 분이 외대에서 러시아 연구소에서 연구한 그 글 써진 것을 읽고 옮겨 적은 겁니다. 이십 년대, 삼십 년대의 번역시보다 백석의 번역시는 어휘의 표현에서 더 자연스럽고 더 리드미컬한데 창작시로도 익힐 수 있을 정도다. 그래서 자기는 이제 이거를 학자니까 백석시의 번역을 요런 요런 점에서 봤다. 벤야민이라는 분의 의도하는 방식의 관점에서, 로트만이라는 분의 문화적 기억이란 관점에서 백석의 시를 살펴보았는데 어, 작가의 생애와 그 민족의 정서가 살아나는 것에서는 부족했다. 그런데 그 정서는 고향적인 감정과 애국적인 정서는 잘 살려냈다. 그렇게 살려낼 수 있었던 그 근저는 뭐냐? 첫째는 자연스러운 어휘 선택에 있는 것 같다. 둘째는 서너말 어미 더와 종결어미 어라, 감탄형 종결어미 도다 했구나 등을 규칙적으로 사용하여 회상하는 형식과 상승하는 그 정서를 잘 표현해서 원래의 시와 조응하는 형식을 빚어내고 있다 하고 멋지게 말을 했습니다. 어저께 있던 마야코프스키 전집에서 보니까 이 러시아 사람들이 유난히 그 시의 압운을 갖다가 굉장히 중요한, 아, 당연하게도 중요한 일로다가 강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백석도 거기에 러시아 글에 맞춰서 이렇게 했다고 생각이 되는데 이분도 그렇게 본 것 같습니다. 백석의 번역을 이분은 푸시킨 시 번역뿐 아니라 러시아 정형시 번역에는 하나의 모범을 보여준다라면서 높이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빈칸이 남아서 또 뭔가를 적었는데 어, 음악적인 요소로는 규칙적인 가락, 또 시 의미적인 요소로는 생각과 주제의식, 회화적인 요소로는 뭐 미각, 후각, 감각적인 체험을 통해서 체험을 단어를 통해 재현해서 시적 형상화를 시키는 것, 정서적인 요소는 시어에서 느껴지는 분위기나 심리적인 반응, 이렇게 시의 요소를 이렇게 뭐 적어놓은 놓았던 것을 옮겨 적었는데 백석은 이런 거를 생각을 하고 의미적, 음악적, 회화적, 정서적을 생각한 게 아니라 했을지도 모르지만 이런 천재들은 구태여 저런 생각할 것 없이 그냥 쓰면 남들은 찾아봐야지 되지만 본인들은 그냥 쓰면 그렇게 나오는 것 같은데, 그러면 이 사람이 이 말을 들으면 나는 되게 많이 준비하고 연구하고 쓰고 했어 라고 말할지도 모르겠네요. 혼불을 쓴 최영희님은 나는 원고를 쓸 때면 손가락으로 바위를 뚫어 새기는 것만 같다 라고 그 창작에 힘든 그것을 말씀을 하셨는데 아마 일찍 혼불을 쓰고 그 돌아가신 것 같아. 우리 백석은 손가락으로 바위를 뚫어 새기는 것만 같은 고통 속에서 쓰지 않았을 것 같고, 고통도 멋진 옷을 입고 훌훌 걸어가면서 바람이 부는 속에서 어 이렇게 그것 그 시들이 조합이 돼서 이렇게 나왔을 것 같아서 팔십오 살까지 그 양강도에서 그 양치기를 하면서도 잘 살을 수 있었을 것 같습니다. 이것은 백석의 번역시에 대한 생각들을 뒤죽박죽 말씀드린 것입니다. 끝.